심장 건강에 좋은 식단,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뭘 믿고 따라야 할지 헷갈릴 때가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가장 최신의 공식적인 지침을 바탕으로 우리 심장을 위한 식사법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왜 이렇게 주목해야 할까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지난 수십 년 동안 뇌혈관 질환 같은 것들의 사망률은 다행히 줄어들었는데 유독 심장질환만큼은 여전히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아주 큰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상대라는 거죠. 숫자로 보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확 와닿으실 거예요. 2018년 한 해에만 순환기계 질환으로 돌아가신 분이 인구 10만 명당 무려 122.7명에 달합니다. 결코 가볍게 넘길 숫자가 아니죠. 아니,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우리 심장을 이렇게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위협하는 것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그 문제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어쩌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혈관 속에서는 조용하지만 아주 위험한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주범이 뭔지 한번 알아보죠. 그 주범은 바로 이상지질혈증이라는 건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 피 속에 나쁜 기름기가 너무 많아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왜 무섭냐면 혈관벽에 플라크라는 찌꺼기를 만들어서 계속 쌓이게 하거든요. 놀랍게도 우리나라 성인 5명 중에 2명이 이걸 겪고 있을 만큼 이게 결코 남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확 와 닿으실 거예요. 깨끗해야 할 수도관에 기름 찌꺼기가 껴서 점점 좁아지는 거 상상되시죠? 우리 혈관도 똑같아요. 저 노란 기름 찌꺼기가 혈관에 덕지덕지 붙어서 피가 흐를 길을 막아버리는 거죠. 결국 이게 심장을 멈추게 하거나 뇌를 공격하는 그런 끔찍한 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다행히도요, 전문가들의 생각이 바뀌면서 이 문제에 대한 접근법도 완전히 새로워졌거든요. 바로 2022년에 나온 최신 가이드라인이 그 중요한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지침이 그냥 뚝딱 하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1996년부터 시작해서 거의 30년 가까이 연구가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아주 신뢰할 만한 결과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가 바뀌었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예전에는 계란 노른자 먹지 마라, 새우 먹지 마라 하면서 음식 하나하나의 콜레스테롤 수치에 막 집착했잖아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바로 건강한 식사 패턴 그 자체라는 겁니다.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뀐 거죠. 가이드라인에 딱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균형 잡힌 식단의 실제 적용을 강조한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더 이상 음식 하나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전체적인 식사의 균형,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 집중하라는 아주 현실적이고 현명한 조언인 거죠.
좋아요. 이론은 알겠고, 그래서 뭘 어떻게 먹으라는 거냐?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종의 심장건강식단 사용설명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복잡할 것 같지만 원칙은 정말 간단해요. 딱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포화지방. 이건 하루 총 칼로리의 7% 아래로 꽉 잡아야 하고요. 둘째, 식이섬유는 하루 25g 이상 넉넉하게 드세요. 셋째, 탄수화물은 65%를 넘기지 않도록 조심하고요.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 트랜스 지방은요, 아예 쳐다도 보지 마세요. 제로입니다. 마지막으로 총지방은 30% 아래로 유지하는 거. 이게 우리 심장을 지키는 식단의 뼈대입니다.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바로 이 표예요. 왜냐면 더 이상 헷갈릴 필요가 없거든요. 마트에 가서 뭘 카트에 담고 뭘 내려놔야 할지 딱 정해주는 치트키 같은 거죠. 단백질 코너에서는 햄이나 소시지 대신 생선이나 두부를 집고, 유제품은 일반 우유 말고 저지방 우유로, 빵도 하얀 빵 대신 통곡물빵으로 바꾸는 거예요. 요리할 때도 버터나 돼지기름 대신 올리브유나 들기름 쓰는 거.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 심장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최대한 가공을 덜한 자연 그대로의 음식, 그리고 식물에서 온 좋은 지방, 기름기 쫙 뺀 담백한 단백질, 이걸 우리 식탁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먹는 것만 잘 챙긴다고 끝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이 가이드라인이 정말 좋은 게 식단뿐만 아니라 우리 삶 전체를 아우르는 큰 그림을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식단이라는 아주 중요한 기둥 하나를 세웠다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기둥을 세워야죠. 첫째는 운동. 막 거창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숨이 살짝 찰 정도로 빠르게 걷는 거 일주일에 5일 이상만 꾸준히 해주시면 돼요. 둘째, 이건 타협이 없어요. 바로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에 그냥 독약을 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마지막 셋째는 절주. 술이 중성지방을 높이거든요. 하루에 한두 잔 이내로 줄이는 것 꼭 필요합니다. 아니 왜 자꾸 운동해라, 금연해라, 술 줄여라, 귀에 못이 박히게 이야기하냐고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이상지질혈증을 포함해서 고혈압, 당뇨, 흡연 이런 것들이 전부 심장병의 주범들이거든요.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이 생활 습관들이 바로 이 위험한 녀석들을 직접 때려잡는 가장 강력한 무기인 셈이죠. 우리가 노력하는 만큼 분명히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최종 결론입니다. 핵심은 뭐다? 특정 음식 하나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좋고 저건 나쁘다, 이런 흑백 논리에서 벗어나야 해요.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강력한 건 바로 꾸준하고 균형 잡힌 식사 패턴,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 그 자체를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이 내용을 바탕으로 딱 한 가지만이라도 좋아요. 내 심장을 위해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 그게 뭘까요?
거창한 계획 말고요. 아주 작은 실천 하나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